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들의 혐오 표현을 주제로 발표할 잼민이들입니다.
잼민이들.
포스터의 그래프와 부연 설명이 다를 수 있는데 부연 설명을 우선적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학생들의 혐오 표현에 대한 조사를 시작한 계기는 별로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학교에 입학한 지 얼마 안 된 어느 날 대화를 나누던 중 저희 뒤에 지나가던 친구들이 장난을 치며 입에 담기 힘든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것을 듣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3년에 걸치는 기간 동안 혐오 표현을 들어오다 보니 어느새 익숙해진 저희를 보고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중 학교 복도에 붙어있는 통계 활용대회 포스터를 보고 이 기회에 조사를 해보자는 생각으로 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팀 이름은 앞서 말씀드렸듯 잼민이들인데요. 약 20개의 혐오 표현들을 집중적으로 조사하던 중 잼민이라는 단어가 신경 쓰였습니다. 잼민이라는 말은 원래 어린아이들, 특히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혐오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지만 오랜 시간 사용되며 그의 의미가 약화되어 혐오 표현이 아닌 신조어로서 새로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혐오 표현에서 시작하여 초등학생들을 귀엽게 부르는 잼민이라는 단어가 되었듯이 다른 혐오 표현들도 본래 의미를 벗어나거나 순화되어 사용되길 바라는 의미에서 팀 이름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이들에게 혐오 표현의 의미와 심각성을 알리고 혐오 표현으로 인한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는 것을 제1탐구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먼저 저희가 처음으로 의문을 가진 것은 과연 친구들이 혐오 표현의 정의와 혐오 표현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을까였습니다. 이를 탐구해본 결과 약 3분의 2의 학생들이 혐오 표현의 의미를 알고 있었으며 약 90%의 학생들이 혐오 표현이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혐오 표현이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한 학생들 중 절반은 인권 침해를 이유로 생각했으며 사회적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한 학생들의 대부분은 표현의 자유를 이유로 답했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 학생의 3분의 2가 혐오 표현을 사용해봤다고 답했습니다. 혐오 표현을 사용해본 학생의 약 절반이 남도 쓰니까 혐오 표현을 썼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약 절반의 학생은 아무 느낌 없이 혐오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혐오 표현을 사용한 학생들은 대부분 동성을 향해 사용했다고 응답하였으며 약 10%의 학생은 초등 저학년, 약 50%의 학생은 초등 고학년, 약 40%의 학생이 중학생 때부터 사용했다고 답했습니다. 이 학생 중 약 71%는 지금도 혐오 표현을 사용한다라고 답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친구들이 혐오 표현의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는지와 상관없이 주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고 혐오 표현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 학생의 약 64%가 혐오 표현 피해를 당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렇게 답한 학생들 중 39%는 화가 난다, 35%는 아무렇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이렇듯 혐오 표현을 일상 속에서 사용하다 보니 무덤덤한 학생들도 있는 반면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말다툼으로 시작해 싸움까지 번지는 경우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사 대상 140명 중 100명 이상이 찐따, 씹, 잼민이 등의 혐오 표현을 알고 있을 정도로 학생들이 다양한 혐오 표현을 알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다수의 학생이 혐오 표현에 대해 인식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학생들이 원하는 해결 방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에 따라 조사해본 결과 41%에 달하는 많은 학생들이 교육을 해결법으로 제시했으며 대체어를 사용하자는 의견을 제시한 학생들도 있었으나 뚜렷한 대체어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학생들은 혐오 표현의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인식을 하지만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점, 대체어를 쉬이 제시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이미 혐오 표현이 한 가지 새로운 문화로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과 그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매체, 정보, 인물들은 진로 결정과 자기 발전에 도움을 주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주곤 해왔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코로나로 인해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문화 교류가 증가하고 세대 갈등, 국가 간 갈등, 젠더 갈등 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 등장하기 시작한 혐오 집단들마저 학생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시작하며 학생들이 전보다 자주, 심지어는 평범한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의미조차 모르는 혐오 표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혐오 표현에 대해 무감각해진 것과 더불어 사회적인 갈등을 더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친구들, 후배들에게 혐오 표현에 대한 확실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인터넷에서 사용되는 과한 뜻을 가지고 있는 혐오 표현은 고수의 검색 제재, 욕설의 의미를 내포한 단어들과 같은 취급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저희가 탐구를 하며 느낀 점인데요. 저희는 우리 학교에서 혐오 표현이 만연하다는 걸 느끼고 있었지만 실제 통계를 내며 조사해보니 생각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혐오 표현을 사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활동을 통해 학생 혐오 표현 문제의 심각성과 객관적 해결 방법 제시를 위한 통계 자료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쌍시옷자 욕도 여성을 혐오하는 단어에서 시작되었다는 것 아시나요? 이번에 저희가 조사하며 만든 결과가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분위기를 조장하는 이런 그릇된 문화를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앞으로는 또한 이러한 통계조사 결과들을 알리며 우리 주변, 우리 지역, 더 나아가 우리 사회 전체가 혐오 표현으로 인한 갈등을 해소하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평소 학생들의 언어 생활을 점검하는 시도는 많았지만 평소 무심히 여기던 혐오 표현에 대해 설문하며 혐오 표현이 사회적 문제임을 알리고 이러한 혐오 표현에 대해 다시 한번 스스로 생각하게 되는 시간을 만들어줘 친구들뿐만 아니라 저희의 언어 생활까지 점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